다음은 KCB 가톨릭 방송 전문가 칼럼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각 분야 전문가들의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문가 칼럼 소태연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맘&베이비 산후관리 대표 김선영 소화데레사 씨를 모시고 신생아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처음 신생아를 대할 때 어, 겉모습에 대해 알아야 할 부분이 있다는데요. 어떤 건가요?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체중은 오 점 구 파운드에서 팔 파운드까지.
예.
간혹 좀 저체중아나, 어, 고체중아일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생후 일주일까지는 보통 체중이 한 십 퍼센트 정도 감소되고, 어, 생후 이 주부터는 바로 회복되고 바로 증가가 됩니다.
네.
피부는, 어, 솜털이 아주 그냥 가늘게 나오고, 뭐 비립종이라든지 또한, 어, 몽고 반점이라든지 연어반 등이 있으며, 머리는 대천문, 소천문이 열려 있어요.
네네. 네. 예, 예. 네. 네.
이때 이를 만지거나 누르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이는 자연적으로 닫힙니다.
네.
탯줄은 어, 이게 언제 끊어지나 언제 떨어지나 하고 걱정하시는데 자동적으로 건조돼서 십 일이면은 떨어집니다. 어, 요즘은 뭐 뭘 발라두거나 그러지 전혀 않습니다.
네.
자연적으로 건조할 수 있게끔 냉 내추럴하게 내버두면 자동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생식기는, 어, 여아, 남아 이렇게 있는데, 여아들은 가끔 엄마로부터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서 질 분비물이 있으나 그거는, 어, 바로 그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억지로 제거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내버두면 자동적으로 없어지고, 남자애는, 어, 포경수술을 하였을 경우는 바셀린 같은 크림으로서 잘 처리해서 많이 넉넉히 충분히 발라주면은 보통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이 또한, 어, 아주 정상적으로 깨끗해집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신생아들에게 나타나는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보통 이제 신생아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주 가벼운 황달, 보통 스물네 시간에서 삼 일째가 제일 심해요.
네. 네네.
근데 위험수에 있을 때는 병원에서 퇴원을 시키지 않으니까 보통 집에 퇴원해서 다시 그 다음날 오거나 일주일 안에 다시 오라고 하면은 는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팔로우 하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한 태변을 봤을 때 어, 우리 아이가 똥이 계속 녹황색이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출생 후 이, 삼 일간은 어, 진한 녹황색으로 나오고 사, 오 일 정도 되면은 태변 플러스 약간의 황색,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되면은 거의 다 황색변으로 아주 골드변, 예?
네. 네. 네네. 아, 예.
<laughs> 금변이라고 그러죠.
네네.
골드변을 보면서, 어, 아이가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또 시각과, 어, 다른, 어, 청각, 미각, 후각, 촉각은 다, 어, 발전하는데 단지 시각만은 생후 이 주에서 사 주 후에 기능이 가능하고, 처음에 한 이 주 정도 있으면 초점 카드로서 눈이 서서히 예, 제 역할을 하게 되고, 다른 뭐 청각이나 미각이나 후각, 촉각은 굉장히 어른 못지않게 예민하기 때문에 좋은 말, 좋은 음악, 엄마의 젖냄새 그런 거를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좋은 걸 많이 들려주고 먹여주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제 역할을 하게 됐죠. 예. 네네. 네. 네네. 아, 그렇네요. 그러면 신생아는 어떻게 돌봐야 할까요?
네, 아주 중요하게 세 가지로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째, 사람들이 배꼽 관리.
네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탯줄은 자동적으로 건조해서 떨어진다 했는데도 그래도 계속 궁금해하시고 목욕을 시키고 싶어 하시고 그래요.
어, 그렇죠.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배꼽 관리는 자연 그대로 건조하게 합니다.
<laughs> 네.
약 십 일이면 저절로 떨어지기 때문에, 예, 이때 떨어, 좀 얼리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어, 그렇군요.
이럴 때 어, 솜방망이 있죠.
네.
솜, 그 카튼 볼이라고 했죠.
예, 면봉. 예, 면봉.
면봉.
예.
면봉으로 배꼽을 살짝 눌러보고서 약간 노란 림프에 액이 묻으면 목욕을 시키면 아직까지 덜 건조했다는 얘기죠.
아, 그러네요.
그래서 예, 그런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체온 유지를 위해서 실내 온도가 칠십오 도에서 칠십육 도, 어, 한여름에는 칠십이 도까지는 꼭 있잖아요.
네. 네. 네.
체온 유지를 해야 되고, 또 체온 유지를 위해서 속싸개를 해줘야 됩니다.
네네.
이는 나중에 좀 이따 다시 속싸개를 왜 해야 되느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체온 유지가 안 되면 아이가 소화가 안 돼요. 소화 능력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체온 유지를 꼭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엄마들이 어머 이 아이 딸꾹질이 많이 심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네네.
근데 딸꾹질은, 어, 아이가 젖을 먹으면서 위가 늘어나면서 어, 횡격막을 건드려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한 약간의 온도 변화에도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나타나요.
네네. 네.
이때 어떻게 했냐면 아이를 포근하게 안아주시면서 토닥토닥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에서 재우시면은 딸꾹질이 멈춰요.
아.
그리고 트름시키기 가장 이게 중요해요.
네네.
이 트름시키기도 아까 세 가지라고 그랬는데 딸꾹질과 트름은 같은 역할이에요. 트름은 모유를 먹였어도 해야 되고 분유를 먹였을 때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
근데 트름을 시킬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어, 관리사님들이 아마 잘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근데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경우는 아이를 포근하게 안고 트름하고 똑같이 딸꾹질과 트름은 똑같이 아이를 포근하게 안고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똑바로 세워서 토닥토닥 두드려, 두들겨 주시면 거의 다 바로 스탑이 됩니다.
네네. 토닥토닥. 네네. 아, 그러면 아기 목욕은 어떻게 시키나요?
네. 네, 목욕시키는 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배꼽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저희들이, 어, 병원에서 아마 많이 들으실 거예요.
네.
sponge bath를 하라. 그러니까 부분 목욕.
네네.
부분 목욕을 하시고 그 다음에 통목욕을 해요.
네네.
부분 목욕은 보통 이 주에서 이 주 반. 배꼽이 다 떨어지고도 또 솜방망이로 확인해서 다 완전히 드라이 되기 전까지는 부분 목욕을 시키고, 어, 통목욕은, 어, 삼 주 때부터 통목욕을 시키면 됩니다.
네.
근데 통목욕 할 때 온도 조절을, 어, 잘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목욕 후나 평상시에 아기를 꼭꼭 잘 싸매 줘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왜 필요하며 왜 그런 건가요?
네. 네, 그게 속싸개라고 하는데요. 속싸개의 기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그 얘기는, 어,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자궁 속에 있을 때는 꽉 껴 있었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근데 아기가 딱 밖에 나오면은 허전하죠.
허, 허전하겠죠. 어, 그렇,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기의 뱃속과 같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아, 네.
그다음에 어, 아이가 요즘 젊은 분들이 어우, 아이 너무 늦게 키우면 안 된다고 이렇게 오픈을 해놔요.
아, 예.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이가 놀라거나 경계하거나 또한 자기 손놀림에 의해서 얼굴에 상처를 주는 경우도 생겨요.
어, 그렇죠. 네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해야 되고 또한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서는 잠을 잘 자야 돼요. 이십 시간에서 스물두 시간을 자야 되는데, 예, 거의 자는데 이때 속싸개로 잘 해놓지 않으면 아이가 잠을 못 자요.
어, 그렇죠. <gasps> 거의 자네요. 예.
불안한 거죠. 엄마 뱃속에서 나왔다는 생각.
어, 네네.
예, 그래서 꼭 하셔야 되고 또한 그러다 보니까 체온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속싸개는 꼭 해야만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러면 언제까지 그렇게 꼭꼭 잘 싸매 줘야 하나요?
네, 짧게는 이 주에서 육 주까지, 혹은 아이가 조금 저체중일 경우는 십이 주까지.
예.
물론 계절에 따라서 조금은 차이는 있어요.
네네. 네네.
하지만 짧게는 정말 이 주에서 육 주까지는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그리고 제가 클라라 씨한테 부탁할 게 있어요.
어, 예, 뭔가요? <laughs> 예.
신생아들이 어, 부모에게 하고 싶은 이런 속사정이 있대요.
아, 예.
이게 어디 저희가 학자님들께서 아이들의 마음 상태를 한 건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예, 예. 아, 그럼요.
네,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예. 예. 엄마, 난 삼 주, 육 주, 삼 개월, 육 개월째 급성장을 해요. 저는 앞으로 태어날 때보다 백 일까지 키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는 더 커야 하고 몸무게는 두 배 이상 늘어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먹고 자고 합니다. 온종일 누워만 있다 보니 성장통이 오고 오징어 굽듯 온몸을 비틀면 좀 살 것 같답니다. 엄마, 저보고 왜 이렇게 밤에 잠을 안 자냐고 하지 말아요. 밤에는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제 뼈가 늘어나 많이 아프고 신경질이 나요. 그래서 힘들다고 투정 부리는 건데 엄마는 밤에 저보러 안 잔다고 자꾸 자라고만 하네요. 잠이 들려면 절 눕혀놓지만 말고 안아주셔야 해요. 한 자세로만 누워있으니까 힘들어요. 살살 몸을 만져주세요. 그럼 한결 살 것 같아요. 엄마, 저보고 왜 오늘 변을 안 보냐고 뭐라 하지 마세요. 몸에서 필요한 영양분이 많아 먹는 것보다 흡수하는 것이 더 많아서 그래요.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제발 병원에 가서 관장하자고 하지 말아주세요. 아프단 말이에요. 엄마, 제발 저보고 왜 품에서 내려놓기만 하면 깨냐고 뭐라 하지 마세요. 엄마 냄새는 세상에 태어나 가장 익숙한 냄새예요. 엄마 냄새를 맡으면 마음이 편해져서 더 잠이 솔솔 와요. 또 어떤 잠자리보다 포근하고 좋아요. 딱딱한 바닥과 침대에 누워있으면 온몸이 더 쑤시고 아파서 잠이 안 와요. 엄마, 전 엄마만 믿고 세상에 나왔어요. 제가 징징거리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엄마 뱃속처럼 편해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백 일의 기적을 선물할 테니 기다려주세요. 아님 백 일의 기절을 드리겠어요.
네, 이게 바로 신생아들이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부탁이랍니다.
재미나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재밌죠?
<laughs> 예, 예, 재미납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은 맘&베이비 산후관리 대표 김선영 소화데레사 씨를 모시고 신생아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더 문의사항 계시면 전화 상담도 환영합니다. 번호 알려드릴게요. 이공일 구팔팔 삼삼오구, 이공일 구백팔십팔 국에 삼천삼백오십구 번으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